자, 더뉴카니발 이천이십 년식 슈퍼비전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교체를 했고요. 요 차 옵션이 어, 기존에 이렇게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뭐 이렇게, 이렇게 옵션이 들어 있는데요. 요런 저 이게 지금 등급이 프레스티지지만은 이게 이제 노블레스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 있어요. 요런 차량들은 요렇게 계기판만 슈퍼비전을 교체를 해도 어, 코딩, 별도의 코딩 없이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빼낸 게 이게 순정 계기판이고요. 어, 바늘로 되어 있죠. 엘시디 삼 점 오 인치 이제 들어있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칠 인치, 칠 인치가 이제 들어있는 건데, 자, 이게 바꾸기만 해도 바로 작동을 한다는 것을 제가 정보를 미리 입수를 했기 때문에 한번 지금 바로 커넥터를 꽂았고 시동을 켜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십시오.
자, 보십시오. 이게 말로 안내 멘트가 이거 안 나오거든요, 원래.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시동을 켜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원래 그 풀옵션 그 그대로 옵션이 지금 계기판에 표시가 되고 있어요, 슈퍼비전에. 자, 저는 지금 코딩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바로 지금 이렇게 교체만 했는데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하고요. 아, 동영상이 자꾸 꺼져가지고 이거. 아무튼 요렇게 어, 지금 카니발 타고 계신 거 옵션이 이렇게 다 있으신 것들은 더뉴카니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옵션이 다 있는 것들은 이렇게 슈퍼비전을 갖다 교체만 하셔도 바로 작동을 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